안녕하세요, 쿠네입니다. 블로그를 통한 리뷰 경력으로 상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나이키 코리아는 최근 인조잔디용 스터드인 AG 제품을 적극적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2013년부터 AG 제품을 판매하고 있었으나 국내엔 출시가 안되는 경우가 아주 많았습니다. 아마추어뿐만 아니라 엘리트 선수들도 인조잔디 운동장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AG 제품을 추천하고자 직접 구입해서 리뷰를 제작했습니다. 머큐리얼 시리즈는 브라질의 호나우도 선수가 착용하며 공격수를 위한 축구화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어느새 13세대가 출시되었고 저도 그중 10세대는 신어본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제품은 2002년 월드컵에서 호돈신이 착용했던 크롬 연두 컬러이지만 제가 직접 착용했던 제품 중에 가장 멋진 제품은 머큐리얼 베이퍼 4세대에 출시됐던 SL입니다. 쫀득한 어퍼와 카본 프레임의 조화가 너무 멋졌습니다. 머큐리얼 시리즈는 공격수의 축구화답게 전체적으로 날렵한 디자인을 가졌습니다. 발볼이 상당히 좁은 제품이었기에 선택받은 사람만이 착용할 수 있었지만 플라이니트 소재를 어퍼에 사용하면서부터는 발에 맞게 잘 늘어나서 대부분의 한국 사람도 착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머큐리얼 베이퍼 13은 역대 출시되었던 베이퍼 중에 가장 발볼이 넓은 것 같습니다. 첫 착용부터 발볼 압박이 전혀 없었으며 발에 딱 맞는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머큐리얼 베이퍼에 대단한 기능이 적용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공격수의 축구화로서 성능을 내도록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얇은 막 형태의 폴리머 소재가 내부 소재로 사용되었으며 마찰력이 좋아서 양말과의 밀착감이 아주 좋습니다. 가벼운 무게를 내기 위해 최대한 단순하게 설계했고 사용자의 발에 맞게 변형될 수 있도록 플라이니트를 개선하여 발과의 밀착감을 높이는 데 집중한 것으로 보입니다. 정 사이즈를 추천합니다. outsole의 폭이 크진 않지만 발볼이 약간 넓은 편인 제가 신어도 발볼 압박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길이는 딱 맞지만 엄지발가락이 가장 긴 제가 신었을 때 검지와 중지발가락 부분의 공간이 남습니다. 검지발가락이 가장 긴 분들에겐 빈 공간이 최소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베이퍼 13을 처음 만져봤을 때 어퍼의 코팅에 놀랐습니다. 뽀독뽀독 마찰력이 너무 좋은 느낌입니다. 플라이니트의 실 굵기를 전보다 더 굵게 변경해서 밀도를 낮췄고 코팅 소재의 선택이 아주 좋습니다. 이 코팅 소재는 비가 올 때에는 공이 더 잘 미끄러질 가능성이 있지만 쫀쫀하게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 아주 좋았습니다. 공을 다룰 때 마찰력이 많이 증가했다고 느끼진 못했지만 얇은 어퍼로 전해지는 볼터치 느낌이 아주 좋았습니다. 다만 어퍼 자체에 cushioning이 없기 때문에 볼 컨트롤에 더 섬세해야 합니다. 얇은 어퍼는 장점과 단점을 동시에 가졌습니다. 누군가는 섬세한 볼터치 느낌이 좋다고 할 수 있지만 누군가는 공을 찰 때 발이 아프다고 할 수 있습니다. AG 제품임에도 FG와 동일한 분리형 outsole과 스터드 배열을 사용한 점이 아주 좋습니다. FG와 비교했을 때 디자인 부분에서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상태가 좋은 인조잔디 운동장에서 사용 시 발바닥에 가해지는 피로도가 크다고 느끼지는 못했고 스터드 앞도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머큐리얼 베이퍼 13의 인솔은 다소 독특합니다. 충격 완화 소재인 포론이 사용되지 않았고 인솔 바닥 중앙 부분에 독특한 패턴이 적용되었습니다. 인솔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새로운 장치를 적용한 것입니다. 새로운 방식의 센스가 좋지만 오래 사용하여 cushioning을 잃은 인솔을 변경할 수 없다는 점은 아쉽습니다. 나이키 non-slip grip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나이키 non-slip grip 양말을 착용해야만 최상의 성능을 내던 예전의 인솔과는 다르게 마찰력이 다소 증가할 수 있도록 코팅 처리를 했습니다. 일반 축구 양말을 착용했을 때에도 미끌림이 없어서 만족했지만 더 사용해보며 그 내구성을 시험해봐야겠습니다. 국내의 일반적인 인조잔디 운동장에서 사용하기엔 다소 길게 설계되었습니다. 저는 운이 좋게도 상태가 좋은 인조잔디 운동장에서 축구를 하고 있으며 스터드가 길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스터드의 길이가 긴 편이기 때문에 구입하기 전에 참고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세 리뷰는 블로그에서 확인 부탁드리며 사용 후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8월 한 달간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응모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기본 중에 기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후 댓글로 응모하시는 유니폼의 구단 이름을 적어주시면 응모 완료! 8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 응모하실 수 있으며 9월 1일 일요일에 스트리밍을 통해 실시간 추첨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많은 참여 기대하겠습니다. 축구화 리뷰는 많이 받고 후보는 두세 개 정도로 좁혀졌는데 최종적으로 결정하기 힘드시죠? 만나서든 통화로든 함께 고민해서 추천해드리겠습니다.